제가 약간 금품 갈취하는 느낌이랄까. 오늘은 또 프린세스님이 쇼룸으로 직접 방문을 해주셨어요. 프린세스님은 저랑 안지는 한 사 년이 넘은 것 같아요. 인스타 친구로 어, 연을 맺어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한 인치님 중에 한 명입니다. 항상 봄이 되면 벚꽃 지기 전에 만나요. 테라스에서 우리 커피 한잔 해요 하면서 푸시하지 못하는 성격인지라 기회 되면 봐요 봐요 이렇게 하다가 결국 사 년 만에 저희 쇼룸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는 노티드 케이크하고 또 선수 선물까지 또 들고 오셨어요. 최근에 어떤 걸 사야 되나 하면서 목걸이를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. 진주 목걸이가 몇 개 없어요. 너무 예쁘죠? 이걸 만드셨대요. 어쩜 이렇게 금손이실까? 아니 왜 이렇게 다들 금손이시죠? 그럼 저 뭐 먹고 살죠? <laughs> 너무 예쁘죠? 요거 이렇게 팔찌까지 이렇게 이거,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또 하나 더 있어요. 그 프린세스님을 처음 뵀거든요. 근데 너무 아름다우신 거예요. 제가 미스 코리아인 줄 알았어요. 키도 크시고 늘씬하시고 얼굴 진짜 작으세요. 눈은 진짜 왕방울. 그러니까 눈이 큰데 저, 제 눈보다 더 컸던 것 같은 느낌? 확실히 크, 크셨어요. 또 세트로 또 이렇게 해주시고 또 색깔별로 또 이걸 다 만드셨어요. 그래서 요거를 진짜 이거 무게가 장난 아니거든요. 또 어, 너무 예뻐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 느낌. 근데 이렇게나 많이 보내주시고 기부도 하시고 케이크도 주시고 감동 먹었습니다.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시간이 너무 후딱 가서 얘기만 하고 후다닥 사라졌어요. 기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로. 다음에 이거 제가 옷 예쁘게 입고 한번 삭삭 하고 나가봐야 되겠어요. 또 이렇게 좋은 일 동참할 수 있게 돼서 또 감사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생각지도 못했던 이 선물까지 또 받게 되니까 너무너무 죄송하네요. 이제는 마음이 이제 죄송한 마음까지 들어요. 제가 약간 금품 갈취하는 느낌이랄까. 아, 역시나 제 주변에는 인품 정말 훌륭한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름다우신 자태, 그리고 훌륭한 인품. 아, 저도 닮고 싶습니다. 정말로 유월 달에 전시 잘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! <laughs>